어느 순간부터 몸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마음은 있는데 반응이 없으니까 그냥 포기하게 됐어요. 이런 이야기 혹시 낯설지 않으시죠? 68세 김진수 씨는 한때 체력도 좋고 활력도 넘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아내와의 관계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자신감도 떨어지고 대화도 줄고 급기야는 서로 등을 돌리고 잠드는 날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잘 안 되니까 시도조차 안 하게 되더라고요. 괜히 민망하고 미안하고 놀라운 건 이런 경험을 하고 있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60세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발기력 저하, 유지력 약화, 조기 이완 등으로 자신감을 잃고 있고 그 문제를 누구에게도 제대로 말하지 못한 채 혼자 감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나이에 당연한 거 아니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혈류와 자극의 순환입니다. 즉, 방법만 알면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자신의 기능을 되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단순한 약이나 위험한 시술이 아니라 지금 집에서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한 가지 방법, 그리고 몇 시간 동안 발기 상태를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원리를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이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꿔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몸은 아직 준비되어 있다는 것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공유와 알림 설정도 눌러주셨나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1세 비뇨기과 전문의 정은혜입니다. 40년 넘게 남성기능저하 전립선 질환 성건강 문제를 전문적으로 진료해왔고 지금도 여전히 주 3회 이상 진료실에 나가 직접 환자들과 눈을 마주하며 상담하고 있습니다. 종종 남성분들께서 비뇨기과는 남자 의사가 더 잘 알지 않나요? 라고 물으시지만 오히려 많은 시니어 환자분들께서는 저에게 더 솔직하게 고민을 털어놓으시곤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절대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들어드리고 실제로 변화를 만든 사례를 보여드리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 역시 이 분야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땐 나이 들면 원래 다 그런 거야, 그 나이에 뭘 바래요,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며 저는 단단히 확신하게 됐습니다. 그 말들 절대 진실이 아닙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제대로 된 방법을 모르고 지내셨기 때문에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신 겁니다.
최근 하버드 의대 비뇨기과 연구팀에서도 의미 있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국소혈류 자극과 반사신경 활성화만으로도 약물 없이 발기 반응 시간과 유지 시간이 평균 2.7배 이상 개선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건 저희 임상 현장에서의 경험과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그 연구 결과와 그리고 진료실에서 실제로 효과를 본 수많은 환자들의 사례를 바탕으로 정제된 실천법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기구도 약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부위에 하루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걸 알고 실천하는 분과 그냥 포기하고 살자고 넘겨버린 분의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크게 벌어집니다. 앞으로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단순히 기능 회복에 그치지 않고 관계 자존감 그리고 삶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가장 작지만 강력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다음에서 바로 그 방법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이겁니다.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아예 반응이 없더라고요. 69세 장세윤 씨의 사례입니다. 은퇴 후 건강관리를 위해 등산도 다니고 술도 줄이고 몸무게도 5kg이나 감량한 분이셨어요. 그런데 부부관계는 점점 줄고 어느 순간 아내가 이젠 나한테 관심도 없는 거냐며 눈물을 보였다고 합니다. 장 씨는 마음은 있는데 몸이 반응을 안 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감, 관계 그리고 삶의 활력까지 영향을 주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변화가 찾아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혈관이 굳고 신경이 무뎌지고 자극에 대한 반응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류가 성기 말단까지 도달하는 속도와 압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작은 자극으로 도 반응하던 신경은 더 강하고 명확한 자극이 있어야만 겨우 반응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혈류와 신경은 훈련을 통해 다시 깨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한 국소집중 자극법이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약물도 아니고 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딱 한 가지 부위 고환과 항문 사이의 부위를 손으로 2에서 3분간 자극해주는 방식입니다. 이 부위는 의학적으로 회음부라고 불리며 성기와 연결된 혈관과 신경이 집중되어 있는 발기의 핵심 반응 지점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벌리고 손바닥 끝부분이나 손가락 두 마디를 사용해 회음부 중앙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지르거나 꾹 누르며 2에서 3분 자극합니다. 이 자극이 시작되면 뇌와 신경은 해당 부위에 혈류를 몰아주기 시작하고 그 반사작용으로 음경으로 가는 혈류량이 서서히 늘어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반응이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장세은 씨는 이 방법을 배우고 매일 저녁 샤워 후 3분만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처음엔 아무 느낌이 없었지만 2주 정도 지나자 아침에 소변 보러 갈 때 뭔가 단단한 느낌이 든다고 말하셨고 한 달 뒤에는 스스로도 놀랄 만큼 발기 유지 시간이 길어졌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 방법이 기적처럼 단 하루 만에 모든 걸 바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혈류는 움직이기 시작하면 반드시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자극하느냐보다도 이 부위가 몸 전체의 반응을 일으키는 중요한 스위치라는 걸 인식하고 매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하버드대 남성의학센터에서 진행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부위를 중심으로 한 자극법을 꾸준히 실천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발기 유지 시간이 평균 2.4배나 길어졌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음 단계에서는 이 자극을 언제 어떻게 얼마나 자주 해야 효과가 가장 좋은지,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잘못된 방식은 무엇인지까지 하나하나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정말 효과 있을까라는 의심이 드시나요? 그 의심 아주 자연스러운 겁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시면 당신의 몸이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말씀드렸던 회음부 자극법, 이걸 어떻게 해야 진짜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꾸준히 했을 때 몸에 어떤 변화가 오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런 상황부터 상상해 보세요. 저녁 10시 샤워를 마치고 나와 침대에 앉은 72세 김태영 씨. 그는 매일 밤 단 3분 동안 조용히 혼자 시간을 보냅니다. 바로 회음부 자극 훈련이죠. 고환과 항문 사이 그 조용한 부위. 그곳은 평소엔 신경도 쓰지 않던 곳이지만 지금은 김 씨에게 하루 중 가장 중요한 루틴입니다. 손가락 두 마디로 살짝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고 천천히 원을 그리듯 문지르기도 하죠.
이 작은 습관이 김 씨 삶을 다시 바꿔놓고 있거든요. 불과 2달 전만 해도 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무런 반응도 없고 관계를 시도할 때마다 실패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스스로도 이젠 다 끝난 것 같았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는데 분명한 변화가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몸이 반응하기 시작한 거죠. 이건 그저 기분 탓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충분히 설명 가능한 반응입니다. 회음부에는 음경으로 가는 혈관과 신경이 집중돼 있고 여기를 꾸준히 자극하면 말초혈관의 탄력성이 회복되고 신경의 민감도가 높아지면서 성적 반응성이 서서히 돌아오게 됩니다. 방법도 복잡하지 않아요. 딱 하루 3분 앉은 자세든 누운 자세든 상관없이 손가락 두 개나 손바닥 끝으로 고환과 항문 사이 부위를 지그시 눌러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느낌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1대 2주 지나면 미묘한 감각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3주를 넘기면 아침 발기나 성적 반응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규칙적인 반복입니다. 한두 번 해보고 왜 효과가 없지 하면 안 됩니다. 몸은 천천히 반응하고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섬세하고 일관된 자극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이 자극법을 실천할 때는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샤워 후 혹은 반신욕 직후처럼 혈관이 열려있을 때가 가장 효과적이죠. 그리고 자극 후에는 하체를 부드럽게 흔들어주거나 짧은 숨고르기 호흡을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이건 혈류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음경말단까지 피가 훨씬 더 쉽게 도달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매일 반복하다 보면 몸이 다시 기억합니다. 그 자극을, 그 반응을, 그리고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되살아난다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실제로 서울대 의대 비뇨기과 연구팀은 이 자극법을 꾸준히 4주 이상 실천한 남성 그룹에서 발기 반응 시간 단축, 유지 시간 증가, 심지어 자신감 회복 지표 상승까지 모든 항목에서 의미 있는 개선이 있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김태형 씨도 요즘은 예전보다 더 자연스럽게 아내와 가까워졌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느낌이 든다는 그의 말이었습니다. 이 방법은 누군가 대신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약처럼 쉽게 효과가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내 몸을 깨우는 방법이라는 건 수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온 제 진료 경험이 말해줍니다. 내 몸의 작은 변화 하나가 관계, 자신감, 삶 전체를 바꿉니다. 그 출발은 단 3분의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정말 나도 다시 가능할까? 이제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그 마음 너무나 잘 압니다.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마주했던 수많은 분들이 그 똑같은 질문을 안고 제 앞에 앉으셨거든요. 하지만 저는 단 한 분도 그냥 돌려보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몸은 반드시 반응하고 기회는 지금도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회음부자극법 단 3분, 이 짧은 시간이 당신의 혈관을 다시 깨우고 자신감을 되찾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변화는 생각보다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는 없지만 시작만 하면 분명히 몸이 바뀌는 걸 스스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삶을 조금씩 그러나 확실히 바꿔드릴 수 있는 지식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잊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